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어, 작년 연말부터 올해 연초까지 좀 많은 것들을 정리하고 싶어서 시간을 조금 보내느라 어, 촬영이나 편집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좀 개선하고 싶었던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어, 제가 만들어내는 모든 것들에 적용을 하고 싶다 보니까 정리의 시간을 가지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Happy New Year입니다. 어, 며칠 전에 어, 퇴근길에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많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연초인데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보통 연초는 되게 희망적이고 뭔가 어, 아직 아침 같은 시기잖아요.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근데 이제 연말부터 시작된 일들 중에 저를 좀 어, 많은 생각을 들게 하는 일들이 좀 있어서, 사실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되게 긍정적이고 되게 브라이트 사이드를 항상 많이 볼 줄 아는 사람이었는데 자꾸 별일이 아닌데 자꾸 부정적으로 마음을 먹고 있는 것 같아서 어, 안 되겠다. 내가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를 제대로 못했구나. 거기에 있는 힘든 일들을 자꾸 이천이십이 년에 가지고 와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 뭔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집에서 이제 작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쫙 공책에 다 적은 다음에 어, 사진첩과 제 메모장들 그리고 제 노트를 보면서 각 월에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뭐 힘들었는지 좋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적어봤더니 정말 많은 일을 했더라고요. 작년 일월부터 열심히 유튜브를 했고 삼월에 오피스텔을 계약을 해서 본격적인 팀 구성을 해서 스튜디오를 이끌어갔고 동탄점도 오픈을 하고, 그리고 저희 회사가 내부적으로도 어, 구조가 좀 바뀌는 시기가 있었어요. 보난자 로스터리를 서울에 오픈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오피스 인원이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큰 오피스를 계약을 해서 기존 오피스를 어, 이사를 한, 하고 그런 과정들을 모두 겪었는데, 뭐 물론 모두가 그렇겠지만 저한테도 어, 이 정도의 구성원들과 함께 생활하는 게 처음이었고, 같은 목적을 가진 팀원들로 구성된 스튜디오일 때와 각 팀마다 다른 목적을 가지고 다른 목표를 가진 팀이 전체에 있는 오피스는 또 되게 다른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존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시스템 같은 것도 많이 점검을 해야 했고, 어, 너무 많은 것들이 동시에 일어났고 이거를 충분히 짚어가고 챙길 시간이 좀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지난 몇 주간 그런 시기를 가졌었고, 또 하나 업데이트로는 어, 일은 일대로 과부하가 있었고, 그 저랑 이제 저의 파트너이자 남편인 큐랑도 어, 관계적으로 좀 뭔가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매일 같이 출근하고 바로 옆에 테이블에 앉아서 어, 일을 하고 주고받고 또 생기는 문제들을 같이 맞이하고 같이 풀고 같이 퇴근하고 이러다 보니까 서로를 아낄 시간이 없다고 해야 되나? 계속 바라게 되는 시간이 되게 많았던 것 같고, 생활 패턴을 같이 하다 보니까 뭔가 좀 개인의 시간이 좀 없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누군가가 이제 티비를 보기 시작하면 같이 보게 되고, 이제 어, 누가 자기 시작하면 같이 자게 되고, 좀 이렇게 어, 좀 물론 그 안에서 좀 훨씬 더 주도적으로 누가 티비를 보면 나 혼자 책을 읽고 혼자 뭐 메모를 하고 이럴 수 있지만 조금 멘탈이 좀 약할 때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다가 정말 우리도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고 긍정적인 의미로 그 일주일에 반 정도는 별거하는 시간을 일부러 가졌어요. 별거라고 하면 좀 심각하게 보이실, 들리실 것 같은데 음, 개인의 시간을 좀 더 가지기로, 그래서 일주일에 반은 이제 큐가 다른 곳에서 지냈어요. 그래서 어, 네, 그렇지만 매일매일 사무실에서는 만나고, 또 이제 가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밖에서 만나서 밥 먹는 시간 같은 것들이 되게 데이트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일 끝나면 당연히 밥을 먹고 이런 그냥 일상이었다면, 일 끝나고 오늘 데이트할래? 라는 말을 하기도 하면서 관계가 어, 조금씩 조금씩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고 있는 과정 중이었고요. 그리고 어, 사람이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다 보면 좀 고독해진다고 해야 되나? 적당한 외로움은 좀, 음, 한 개인한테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내가 원하는 때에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 외롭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음, 스스로를 채울 수 있는 행위들을 많이 했었어요. 뭐 책을 읽고 메모를 하고 뭐 일기를 쓰고 같은 것들이요. 근데 이제 평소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있다 보면, 어, 좀 더 편하고 재밌는 걸 찾게 되니까 그런 식의 패턴에서 조금 벗어나보는 그런 경험을 했고, 어, 저희는 지금 그 완급을 조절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저와 큐의 관계는 좀 한 단 그 어려움을 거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고 생각이 들어요. 새로운 레벨에 온 느낌이 있거든요, 저희는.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오늘은 같이 자자, 오늘은 나 혼자 시간이 필요해 라고 좀 더 대놓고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고, 그리고, 어, 이제 오피스에서도, 어, 우리 팀 좋고 뭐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벗어나서 조금 더 이성적으로, 어, 우리 오피스 내부적인 룰, 어, 매뉴얼 같은 게 부족한 거는 뭔지 또 조금 되짚어 보았고, 네, 다 제 스스로 이런 다양한 행-, 노력들의 결과로 조금씩 자리를 맞춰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 카메라를 켜는 게 뭔가 정리되지 않, 않은, 결론나지 않은 것들을 되게, 어, 붕 뜬 이야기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까지는 life update였고요. 짧은 브이로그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약간 그 슬라치를 가르쳐주는 강사거든?
음.
근데 이게 지금 새해래.
음.
모델을 섭외를 할 건지? 나는 이제 모델을 섭외를 하면 어떻게 어레인지를 해야 되지? 이거부터 모델이라면 아마 그쪽에 다 정해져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 뭐 개인적으로 활동.
음. 제가 좋아하는 안주들을 좀 사왔고요.
Say it's very odd. You know, you always see those memes or like funny TikToks that are taking the piss out of um, Zara staff, basically just saying that they're customer service is rubbish.
Tell you everything. If I can't help you help yourself. It's like you're obsessed with me. Leave me alone, okay? It's just weird.
이 친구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유자향.
Cold in there, uh, very sterile. There's not very many warm tones in there. So this.
보여줘. 얼마나 귀여운지. 짜잔! 크리스마스 파티!
사실 먹어본 건 아닌데 너무 예뻐가지고 어, 리커.
예쁘다.
아니 우리 음, 되게 길다.
이거 되게 길게 썼다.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가 있어요. 다들 이거 현업하면서 이런 거 준비하느라.
보자. 어머.
오.
어, 뭐야.
와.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제 위에 올라간 거는 밤크림하고 꼼테 치즈 십팔 개월짜리예요. 그냥 한 입으로 드시면 돼요.
와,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어, 스트라치엘라라고 이제 부라타 안에 들어가는 치즈. 피망은 저희가 두 개? 좀 좋을 거예요. 밑에 그린 거는 레몬 크림.
너무 예쁘다.
와,
와, 우와.
레몬은 이제 하얀 부분이잖아요, 여기. 저희가 농장에서 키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parsnip 키우니까 더덕 맛은 더덕 맛.
일단 색이 너무 예쁘다. 그지?
어, 어.
맷돌 제분.
와,
맷돌 제분.
예, 예. 이거 같이 드시면 돼요. 새우랑. 그리고 성게랑 밑에 들어간 소스는 토마토, 아, 볼로네즈인데, 그리고 하얀 거는 리코타 치즈.
네.
예, 맛있게 드세요.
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네, 이거 소스 만든 거예요.
와,
비프리 아이스.
와.
와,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딱딱해졌을 때 마사지를 해보면 안 구겨져요. 이 겉에 까만 게 그대로 남아있어야 되거든요.
어,
올리브오일 담아서 곧바로 냉장고에 넣어요.
어,
그리고 한 이, 삼 일 필요해요. 그 연육이 돼야 되거든요.
어,
제주도에 완전히 꼰대 아저씨가 있는데, 근데 그런 아저씨가 좋아.
<laughs>
왜냐면 내 아이스크림 만드는데.
우와.
와,
이거 초콜릿, 다크 초콜릿 크림이고요. 칠십 퍼센트 다.
어, 뭐 이게?
아니, 요거랑 같이. 어.
예.
와,
이거는 티라미수에 들어가는 모든 제품들인데 커피가 안 들어간 것만 만들어.
우와, 어머.
오,
그래서 보난자 콜드브루로 만든 티라미수 완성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죠.
와.
사람 나오시는 것 같아요. 달 같아, 오빠, 이거 봐. 그지?
<laughs> 그러네.
달 같지?
진짜.
끝이 endless 해가지고.
맞아, 맞아.
달에 왔어요.